네, 아름다운 찬양과 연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 할렐루야 찬양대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평강과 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 있기를 축복합니다. 느헤미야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후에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인 느헤미야 3장은 성벽 재건에 참여한 사람들의 이름과 그들이 맡은 구간을 하나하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장은 단순히 읽으면 이름과 장소, 그러한 나열만 있는 것 같아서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안에는 공동체와 헌신, 순종, 그리고 우리 각자의 역할이라고 하는 깊은 영적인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귀 기울여 들으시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느헤미야 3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성벽 재건은 양문에서 시작해서 한 바퀴를 빙 둘러서 다시 양문으로 돌아오는 과정까지입니다. 사진에서 본 바와 같이 양문에서 시작해서 어문, 옥문, 옛문, 골짜기문, 분문, 샘문, 수문, 미문, 동문, 함익간문, 그리고 다시 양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쭉 돌아오면서 성벽을 재건하는 모습이죠. 그 가운데에 성전이 있고 또 삶의 터전이, 성전 주변으로 사람들의 삶의 터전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벽 재건을 해야지만이 다른 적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고 수치스러웠던 그 성벽이 무너짐으로 인해서 수치스러웠던 삶이 다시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벽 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들에게 아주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성벽 재건의 그 시작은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이 시작하게 됩니다. 본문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때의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보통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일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영적 지도자로서 제의 예배를 다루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죠. 그들은 벽돌을 나르거나 석공일을 하는 그러한 일꾼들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때에 그들은 주저하지 않고 몸소 일어났고 가장 먼저 공사의 그 첫 삽을 떴습니다. 이들은 직분을 내려놓고 어깨에 짐을 지고 성벽 재건의 자리에 가장 먼저 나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의 이러한 행동은 한 가지 분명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하나님의 일은 말이 아니라 손으로, 순종으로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그 이후에 금장색 향품 제조사, 상인들, 평민들, 지도자들, 여러 지파의 사람들, 그 지역의 다른 민족들까지도 모두 함께 나서서 성벽 재건에 힘쓰게 됩니다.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제사를 섬기는, 예배를 섬기는 대제사장들과 제사장들이 앞장서서 첫 삽을 뜨기 시작할 때에 영적인 부흥이 시작된 것이지요. 23절, 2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핫숩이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아세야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 굽이를 지나 성 모퉁이에 이르렀고.
어떤 이들은 자신의 집에서 가까운 곳을, 또 어떤 이들은 멀리 떨어진 구간을 맡아서 성벽을 재건합니다. 특히 인상 깊은 표현 중 하나는 어떤 사람들이 자신의 집 맞은편 성벽을 맡아서 고쳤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하필 자기 집 앞일까요? 그 이유는 단순하지만 또 강력합니다. 자기 집 앞이 가장 가깝기 때문에 또 가장 책임감을 느낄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각자 삶의 자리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영역만큼, 자신의 역량만큼을 기꺼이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에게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돌 하나씩이 다 있습니다. 내가 서 있는 자리, 내가 책임질 수 있는 구간, 내가 가장 잘 감당할 수 있는 돌이 누구에게든지 반드시 있습니다. 그 돌의 자리 어디입니까?
누군가에게는 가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양육하는 것, 부부간의 존중과 신뢰를 쌓아가는 것, 기도와 사랑으로 가정을 지키는 자리, 그 가정이 나에게 돌을 쌓는 자리일 수 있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직장일 수 있겠죠. 정직함과 성실함으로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나타내고 진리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지켜내는 그 자리, 그 자리가 나의 돌을 내려놓는 자리일 수도 있겠습니다. 또 누군가에게는 교회일 수 있겠습니다. 눈에 띄지는 않지만 조용히 예배당의 의자를 정리하고 더러워진 공간을 청소하고 주차 안내를 맡아서 하고 주일학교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품고 기도하는 그 자리가 또 나의 돌을 내려놓는 자리일 수 있겠습니다. 또는 세상 속에서 마주치는 그 고통받고 있는 이웃들일 수도 있겠습니다. 격려의 말 한마디, 위로의 메시지, 기도의 한 줄, 따뜻한 관심 하나가 바로 그 돌일 수 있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돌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돌들을 놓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우리가 가진 돌 하나하나는 아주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아니요, 실제로 아주 작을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작고 보잘것없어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작은 돌들이 하나씩 모였을 때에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십니다. 무너졌던 성벽을 다시 세우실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에게 맡긴 구간, 너의 손이 닿는 그 자리에서 거기서 그 돌 하나를 충성스럽게 쌓아라. 내가 너의 그 수고를 통해서 성벽을 완성하겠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돌이 아무리 하찮아 보인다 할지라도, 아무리 작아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거룩한 사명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작은 돌들을 겸손하게 충성스럽게 쌓아나갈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첫 걸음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편의 오케스트라 연주를 듣는 것과 같다.
무슨 소린가 하면 각기 다른 소리를 가진 악기들이 하나의 악보 아래서 완벽한 음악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성벽 재건에 참여한 사람들도 모두 다른 위치에서 다른 일을 맡았지만 하나님의 성벽을 완성해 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거대한 성벽을 혼자 다 지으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이 성경 본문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단어, 그 다음은, 그 다음은 함께 세워가라는 것이죠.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어떤 사람은 자기 집 앞 구간을 맡았죠. 또 어떤 사람은 성전의 근처 혹은 도시 외곽의 먼 구간을 맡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맡은 부분을 끝내고 다른 곳에 또 가서 또 다른 한 부분을 맡기도 했습니다. 규모도 다 다르고 거리도 다르고 난이도도 제각각이지만 모두가 자신의 자리에서 자기의 돌들을 놓을 때 충성했기 때문에 하나의 끊김없는 견고한 성벽이 재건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사람들 다 보십시오. 너무너무 다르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나이도 다르고 가진 재주도 다르고 가진 달란트도 다릅니다. 가진 배경도 다르고 살아왔던 경험도 다릅니다. 다 다르지만 너무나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너무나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연주자가 내 악기는 작고 소리도 약하니까 좀 연주 안 해도 되겠지, 좀 쉬어도 되겠지, 괜찮겠지 하고 빠진다면 그 연주는 결코 아름다운 하모니를 완벽하게 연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모든 악기가 있어야지 그 곡이 처음 그 곡을 작사한 작곡가의 의도대로 완벽하게 아름답게 살아날 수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성벽도 그렇습니다. 한 사람이 맡은 작은 돌, 작아 보이는 그 문, 좁은 구간, 이것이 빠지면 성벽 전체에 틈이 생기기 시작하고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는 저처럼 말씀을 전하겠죠. 누군가는 찬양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활짝 열게 도울 것입니다. 누군가는 예배 전에 조용히 성전을 위해서 청소하고 예배를 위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재정을 관리하고 있고요. 어떤 사람은 낯선 새가족을 따뜻하게 맞이하면서 공동체로 이끕니다. 다 우리의 이야기죠. 누군가는 매일 중보기도를 하며 교회를 지켜내고, 누군가는 주방에서 한 끼 식사를 준비하면서 사랑을 나눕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사역이든 눈에 보이지 않는 섬김이든 모두가 하나로 연결되어져야지만 교회라는 성벽이 온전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에서 교회를 가르쳐서 한 몸이라고 말합니다. 몸은 많은 지체가 있으나 한 몸이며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죠. 눈이 눈에게 나는 너랑 다르니 너는 필요 없다 라고 말할 수 없고, 발이 머리에게 나는 중요하지 않으니 머리만 있으면 되지 난 빠질게 라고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달라도 중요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좀 얘기해 줄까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얘기해 줄까요? 당신이 있어서 참 고맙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소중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함께 성벽을 지어나갈 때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야 완성이 되는 것이고, 교회는 다양한 지체가 연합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돌을 쌓고 계십니까? 그 돌은 어쩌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돌일 수 있습니다. 매주 아이들을 돌보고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하는 우리 교사들 정말 애쓰고 있습니다. 늘 식당 봉사로 손에 물이 마를 새 없고 땀 범벅이 되어져 가며 수고하는 식당 봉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뜨거운 햇빛 아래 비가 오면 그 비를 다 맞으면서 주차 봉사를 하시는 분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들, 그러나 열심으로 섬기고 있는 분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신다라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 돌이 빠지면 성벽은 완벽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 섬김이 없으면 교회는 허전합니다. 그렇기에 여러분은 너무나 존귀한 존재이고 소중한 분들이십니다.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포항제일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성벽을 짓는 일에 어떤 돌을 쌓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돌은 무엇입니까? 오늘 이 질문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음성에 집중하시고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느헤미야 3장을 천천히 읽어보면 독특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엄청나게 많은 이름들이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사실이죠. 어떤 사람은 양문을, 어떤 사람은 어문을, 또 어떤 사람은 옛문을 고쳤다고 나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집 맞은편, 어떤 사람은 자기 구간을 마친 후에 다른 구간까지 자원하면서 건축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아니, 왜 이렇게 자세하게 적은 겁니까? 그냥 모든 사람이 함께 참여해서 성벽을 재건했다 정도로 요약해도 될 텐데 굳이 사람 이름, 누구의 자녀 누구, 누구의 자녀 누구, 예루살렘의 반 이상 다스리는 누구, 왜 그렇게 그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가면서 기록을 했을까요? 왜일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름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이름이 기록된다는 것은 단순한 문서 작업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헌신을 기억하시고 그 수고를 결코 잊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요, 쉽게 잊습니다. 저는 10년 전만 해도 난 정말 기억력에 있어서 똑부러지게 난 잘 기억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제 기억력이 흐려진다라는 사실을 너무나 인정하면서 요즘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자님들이나 또 사랑방 식구들에 대한 이야기를 저에게 전달해 주시면 너무 정말 죄송한데요, 카톡으로 한 번만 더 좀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저 기억 못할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됐더라고요. 그런데 사람들은 쉽게 잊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잊지 않으십니다. 결코 잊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 보고 계시죠. 심지어 우리가 그저 묵묵히 감당한 일, 드러나지 않는 수고, 하나님 앞에서 올린 눈물의 기도, 주님은 그 이름과 함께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라기서 3장 16절과 빌립보서 4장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그 이름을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이름들을 생명책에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이름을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이름을 생명책에 다 낱낱이 기억하시면서 무엇을 했는지, 어떤 사람인지, 누구인지 다 적으시고 기록하신다는 것입니다. 내 이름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내가 분명히 신청했는데 확인해보니 내 이름이 빠져 있을 때 그렇게 섭섭하고 서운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한 번씩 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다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기록해 놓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렇게 느헤미야 3장의 성벽 재건에 그 이름을 다 올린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과 같이 우리의 이름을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부분이 있는데요. 느헤미야 3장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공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이게 무슨 뜻입니까? 드고아의 평민들은 열심히 일했지만 그 지역 귀족들은 건축에 협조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3장 5절 말씀을 다른 번역본으로 읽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새 한글 성경 번역본과 메시지 성경 번역본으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들 옆에서는 드고아 사람들이 성벽을 손질해 고쳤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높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윗사람에게 힘을 보태주지 않았다. 그 옆은 드고아 사람들이 작업했다. 다만 귀족들은 예외였다. 그들은 자기들 공사 책임자와 함께 일하려 하지 않았고 그런 일로 손을 더럽히는 것을 거절했다. 하나님은 열심히 일한 사람들의 이름만 기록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의 태도까지도 성경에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순종과 헌신만이 아니라 방관과 무관심까지도 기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바쁘니까 다른 누군가 하겠지. 나는 그런 은사 없으니까 그 열정 많고 은사 있는 사람이 하면 되지. 나는 조용히 뒤에서 지켜보는 게 괜찮아. 나는 이렇게 할 거야. 이 일은 내 영역은 아닌 것 같아. 핑계 없는 무덤 없고 사연 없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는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 빠진 자리, 누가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은 참여한 사람들의 이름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 빠진 자리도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저도 이 말씀을 보면서 제 자신을 참 많이 돌아보게 됩니다. 굉장히 회개가 되는 순간이 이 순간이었습니다. 빈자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결국에는 공동체에 균열이 생기게 되고 성벽이 허물어지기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틈이 되기도 합니다. 성벽은 몇몇 열심 있는 사람들의 손으로 결코 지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일 잘하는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그 몇몇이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 한 명까지도 함께 세워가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성벽은 우리 모두의 돌들이 함께 모일 때에 아름답게 완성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나는 하나님의 성벽 재건 사역에 어떤 자리를 맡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내 이름을 어떤 모습으로 기억하고 있다고 생각되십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각자의 이름을, 그리고 그 이름 아래에 있는 우리의 삶의 태도까지도 주목하고 계십니다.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우는 일에는 우리 모두의 손이 필요하고 그 이름이 필요합니다. 한 사람의 순종이 귀중하듯이 한 사람의 방관도 하나님 앞에서는 분명히 기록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실 때에 너는 참 충성스럽게 자기 돌을 쌓은 사람이었다 라고 불릴 수 있는, 그렇게 칭찬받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벽은 내가 아닌 우리의 헌신으로 완성됩니다. 우리는 오케스트라의 단원들처럼 서로 다른 악기를 들고 있지만 같은 곡을 연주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곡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하모니이며 구원의 멜로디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노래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각자에게 다 다른 파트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의 돌, 여러분의 연주를 하나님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를 지켜내며 하나님께서 맡기신 돌들을 충성스럽게 쌓아가십시오.
그 돌이 모일 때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성벽이 세워질 것입니다. 그 연주가 모일 때에 온 세상이 듣게 될 복음의 교향곡이 울려 퍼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대한 성벽을 하루아침에 완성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작은 돌 하나 그 자리에서 충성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혹시 지금 우리는 너무 큰 사명을 꿈꾸며 작은 돌을 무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중에 상황이 좋아지면, 은퇴하면, 아이들이 좀 크면 이런 이유로 돌을 미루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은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내 돌을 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루살렘 성벽은 우리 모두의 돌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의 이름과 구간을 기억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나의 삶을 돌아보면서 나의 돌을 붙들고 하나님 이 돌 어디에 놓을까요? 하나님 이 돌 어떻게 놓을까요? 주님께 물으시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다시 한번 나의 돌들을 붙잡고 우리 공동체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